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좀 약보합으로 끝났고요. 코스닥은 강보합으로 끝났는데요. 오늘이 11월 29일 장이 마감이 됐죠. 그런데 이제 오늘하고 내일만 하면은 11월 달도 지고 12월 달로 접어듭니다. 그래서 12월 달에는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고, 지금 정부에서 실질적으로 그 세금에 관한 대주주 10억 이상을 30억에서 50억 정도로 올리지 않겠느냐 하는 기대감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 기대감이 있는데 좀 일찍 정부에서 그런 조치를 좀 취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코스피 이게 일봉입니다. 우리나라의 일봉인데요. 미국 증시도 많이 잘 오르고 있고, 다만 우리 국내 증시의 그 코스피인데요. 이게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었죠. 오른쪽 어깨를 이게 이제 머리라고 생각하고 여기까지는 안 떨어져요. 이렇게 뭐 2273포인트까지는 안 떨어지니까, 왜 안 떨어진다고 가정을 하면 워낙 대기 매수가 강합니다. 그런데 외국인과 기관 투자가들이 지금 번갈아 가면서 샀다 팔았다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즉 여기서 강력하게 또 한번 매도를 한다면은 여기서 출렁 한번 할 거예요. 그렇지 않고 여기서 계속 여기서 121선을 뚫고 가느냐, 저는 가기가 조금 버겁다고 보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또 지금 거래량이 바짝 섰는데 내일은 조금 분위기가 여기서 식어버리면은, 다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번에 지수가 이렇게 하락하고 오른쪽 어깨를 만드는 과정에서 좋은 종목이 있으면 그 종목을 매수를 단단히 해가지고 연말까지 가는 그러한 것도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지금 장에서 말하자면 한 달이고 열흘이고 1년이고 2년이고 이렇게 스윙을 계속해서 몰고 가는 종목들이 얼마만큼 수익을 내주느냐, 저는 그게 의문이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래서 지수가 이 정도 이렇게 떨어졌다면은 뭐 요사이 바이오주라든가 이런 것들 한번 매매를 해보겠는데, 지금은 지수가 이렇게 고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에 하나 다시 한번 하락한다면 12월 중순경부터 주가가 그렇게 썩 좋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것도 염두에 두면서 우리가 어느 정도 현금 비중을 정말로 조금은 있어야 되겠어요. 현금 비중을 좀 높이면서 매매를 해야 되겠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막무가내 주식만 전부 가지고 있어 버리면 또다시 이렇게 떨어져 버리면 여기서 굉장히 데미지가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을 양지하시고, 다만 밑으로 떨어졌을 때는 우리가 저점 매수 기회를 한번 삼아보자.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전체적으로 코스피 지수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저는 의미가 없어요. 지금은 종목별로, 종목 그 섹터별로 그 2차전지라든가 반도체라든가 아니면 리오픈이라든가 이런 그 섹터별로 움직일 때도 종목들이 천차만별로 가는 종목만 가고 떨어지는 종목은 하염없이 떨어져 버리는 그러한 장의 연출이 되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종목 선정을 아주 잘해야 됩니다. 정말로 종목 선정을 그 어느 때보다도 잘해야지, 조금만 하다 보면 바로 20, 30%씩 손해나버리는 것이 요새 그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것들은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잘 하시겠다 생각이 되고, 거래가 실리고 재료가 있고 분봉 차트에서나 일봉 차트에서 우상향하는 종목만을 여러분들은 매매를 해야 된다. 다만 지금 이렇게 지수가 오르고 지수가 이런 식으로 하더라도 우리 체감 지수는 그렇게 썩 느끼지를 못할 거예요. 하루에 뭐 한 2200개 이상 되는 종목들이 오르지도 못하고 떨어지고 그러기 때문에 올라가는 종목은 100가지에 불과해요. 100가지. 항상. 그 100가지 종목 중에서도 20% 이상 올라가는 종목은 10가지 미만입니다. 10가지 미만이에요. 20% 올라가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잡아야 그래도 수익률이 짭짤한 거지. 4, 5%, 3, 4% 올라가는 종목들은 무지기수입니다. 무지기수. 그런 것들은 올라갔다고 볼 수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뭐 이런 기회에 제가 지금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을 한번 말씀드려보면은, 코어라인소프트, 요것도 우리 대박클럽에서 매매를 했죠. 왜 그냐? 거래가 실리면서 올라간다 이거예요. 여기서는 거래가 안 됐는데 한번 이제 거래가 실리고 윗거래가 달렸으니까 내일부터는 조금 조정으로 받을 수 있지만, 여기서 오늘 15% 이상 올라갔어요. 그래도 이게 이런 그 강한 종목들을 우리가 매매해야 된다 말이에요. 뷰노는 실질적으로 이것도 이제 이 위에서 오늘 7%까지 올라갔는데요. 요것은 고점 매도, 뷰노 같은 경우는 고점을 매도하고, 왜 그러냐면은 이 종목이 그렇게 썩 힘이 그렇게 없더라고요. 이 분봉 차트에서 보면은 들어오는 그 담화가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현금화를 주력했고요. 텔레칩스, 요것은 이날 매수를 해가지고 이날 15% 이상 올라갔는데 일단 매도를 하고 현금화를 했습니다. 큐리옥스바이오시스템 오늘 상한가는 갔지만 상한가에서 못 팔고 그 전에 현금화를 했습니다. 내일 한번 살짝 올라가겠는데, 제가 큐리옥스바이오 시스템도 굉장히 이게 매매를 정말로 한번 이게 말하자면 바이오 종목이지 않습니까? 이게 대표적인 바이오 종목인데, 요게 이제 임상 그 얘기가 이제 나와가지고 조금 우상향하고 있는 폼이 그렇게 썩, 근데 상한가가 안 가돼야 되는데 상한가를 간 것이 조금은 걸립니다. 이 상한가를 가게 되면 주식이 오래 못 가요. 가다가 보면. 근데 일단 상한가로 갔으니까 내일은 더 올라가겠죠. 한 번 더 두고 보겠습니다. 우리는 현금화를 했는데요. 이제 약간 조정받으면 좀 볼까? 다음에는 좀 그렇고요. 에코프로 BM은 오래간만에 저희가 여기서 봤다가 오늘 급등을 이렇게 하더라고요. 현금화를 지르겠습니다. 왜 그냐? 오늘 로봇주가 말하자면 굉장히 주가가 좀 출렁거렸어요. 그 로봇주가 좀 출렁거렸는데 두산 로보틱스가 고점에서 굉장히 출렁거렸죠. 그래서 그 로봇주가 출렁거리니까 2차전지가 가는 거 아니냐 하고 2차전지 일부 종목으로 세게 수급이 좀 들어온 듯 했어요. 다만 숏커버링도 좀 들어온 것 같고, 근데 제가 보기에는 아직 시기상조다. 마침 어느 정도 올라가 주더라고요. 잽싸게 일단 현금화를 했습니다. 여기서 수익 실현하고. 내일은 저는 그래요. 이 에코프로 BM도 아마 이 지지선이 강력하니까 이 지지선은 깨지 않을 듯 보입니다만은, 워낙 요새 2차전지에 말이 많아가지고, 워낙 요새 2차전지에 말이 많아요. 그래서 대형주 쪽으로는 좀 매기가 그렇게 썩 좋지 않지 않겠느냐. 마침 여기서 매수를 하고 기다렸는데 올라가더라고요. 현금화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코프로 머티, 요것은 제 공략 1순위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게 지금 15만원까지는 한번 바라본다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에코프로 머티가 지금 이 우리 국내 시장에서 제일로 핫하게 움직였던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이 에코프로 머티가 오늘 분봉 차트로 보면은요, 이렇게 됐는데 이게 야금야금 여기서 오르락 내려가면서 위로 가면은 쭉 뻗어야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쭉 뻗어버려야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은요, 이렇게 하고 있다가 여기서 가는 척 하다가 쭉 뻗어야 됩니다. 뻗어야 되는데 이게 거래만 터지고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15만원을 찍고 내려가지고 오후장에 다시 한번 반등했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왜? 호가창을 보니까 여기서 올라오는 이 그 세력들이 일부 차익 실현을 좀 하지 않느냐, 그런 것이 눈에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호가창에서 보면은 분봉차다 놓고 막 거래가 엄청나게 빨리 되면서 하면은 이게 올라가야 되거든요. 15만원을 뚫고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지를 못하고 계속 여기서 거래만 되면서 그런 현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것은 분명히 문제가 있구나 하고 우리 대박 그러면 모두 여기서 다 정리를 해버렸습니다.
정리를 해버렸고, 말하자면 이 급락은 피했죠. 제가 그래서 미리 빠져나오는 그런 경우를 챘는데요. 지금 제가 조금 있다가 에코프로 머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별도 영상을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별도 설명을. 그 다음에 이제 이 한올 바이오 파마를 우리가 매매를 했는데요. 요것은 아침에 매매를 했다가 뉴스도 좋고 뭐 여러 가지로 오늘 굉장히 아침부터 분위기가 뭐 뉴스도 또 오고 그래서 아마 이것이 좀 이 일봉에서 보면은요, 일봉에서 보면 굉장히 강력하게 지지를 받아서 이게 좀 올라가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딱 보니까 여기서 이런 식이 나왔으면은요, 이런 식이 나왔으면은 여기서 안 깨져야 되거든요. 이 음봉으로. 시초가를 훼손하고 음봉으로 깨지는 법을 보고 바로 저기가 손절매 처리를 한 겁니다. 제가 이 우리 대박그룹에서 이 손절매 처리를 하고 한올 바이오파마를 에코프로 머티로 그냥 이 산 금액만큼 다 더 사버리라고 그랬어요. 에코프로 머티를. 예, 요걸 여기서 이 정도 선은 더 사버리라고 그랬죠. 그리고 한올 바이오파마가 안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고 그래서 여기서 손절매를 했는데, 이 손절매 안 했으면 엄청나게 컸죠. 1, 2%, 2, 3%에서 손절매 하는 것은 그렇게 빨리 끊어버리는 것은 상관이 없습니다. 어디 가서 뭐 20%, 30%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정말로 단기 매매나 수익 매매를 할 때 안 되겠다 싶으면 주식을 없애버리는 것도 하나의 실력입니다. 제가 뭐 손절매했다고 잘한 건 아닙니다만은 여러분이 매매를 하다 보면은 그렇게 끊어칠 때도 있다. 그래서 말하자면 매매의 유명한 저명가가 1차도 손절매, 2차도 손절매, 3차도 손절매라고 했던 그런 그 책도 썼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식을 매매하시는 분들은 자기 재산을 지킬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짧은 손절매는 빨리 하고 안 되겠다 싶으면 고점에 있는 종목을 매매할 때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 그 원텍이라는 종목은 지금도 기관에서 계속 사죠. 요거 보유하신 분들 한번 꾸준히 보유하셔봐요. 그리고 이 한올 에코프로 머티에 대해서 제가 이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에코프로 머티가 시간 외에서도 오르락내리락 합니다. 그런데 이 종목이 어제보다는 거래량이 더 터졌어요. 근데 윗꼬리가 달렸죠. 근데 어제보다 거래량이 더 터졌을 때는 이게 15만원 선을 그대로 지켜줘야 됩니다. 이게 말하자면. 근데 내일 만일에 내일 오전장에 이렇게 거래하고 있다가 오후장에 음봉으로 쭉 빠지면 2, 3일 정도 말하자면 조정이 좀 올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제가 15만원을 이 맥시멈으로 받지 않습니까? 그러면 4만원에서 15만원이면은 한 200% 이상이 넘어요. 그래서 원래 이 세력을 주식을 가지고 매매해서 자기들이 수익을 내는 사람들이 200%, 500%, 1000% 이렇게 수익을 내죠. 근데 신주가 여기서 500%, 1000% 되기는 좀 그렇다. 일단은 200%라면은 15만원 선을 잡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 대박클럽은 오늘 이 에코프로 머티를 전량 다 매도해버리고 또 모든 종목을 수익매매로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실질적으로 수익매매 종목은 저희가 한두 종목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한두 종목 가지고 있는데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은 100% 현금을 전부 다 만들었습니다. 오늘부로. 100% 현금이죠. 100%. 그러니까 이제 현금만 있어요. 내일부터 다시 새로운 출발을 하려고 한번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내일 또 새로운 종목으로 한번 신나게 매매를 한번 해보려고 제가 오늘부로 전부 다 100% 현금을 했습니다. 다만 내일부터 주가가 또 지수가 험상치 않으면 말하자면 비중을 적게, 분명하다 싶으면 비중을 크게 해서 수익률을 한번 짭짤하게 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개인 매매를 잘한다 하더라도 리딩을 잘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정말로 이 리딩을 한다고 하는 그것은 말하자면 주식 실력도 실력이지만 정말로 민첩한 그 어떤 두뇌가 회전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머리가 좋다는 얘기가 아니고 <laughs> 제가 항상 이렇게 경험을 많이 해보니까 정말로 주식에 대해서 모든 종목, 금융주라든가 건설주라든가 이런 종목 빼놓고는 웬만한 종목을 머릿속에 다 끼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 종목의 특성이 어떻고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대박클럽은 100% 다 현금화를 해서 돈만 가지고 있습니다. 모두 현금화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현 상태에서는 이런 기회에 한번 말씀을 드려보는데요. 사실 주식이라는 건 그래요. 타이밍이죠. 타이밍. 타이밍. 어느 종목을 어느 시간대에 들어가느냐 하나의 타이밍인데, 저도 사람인지라 매매를 하다 보면은 타이밍을 조금 놓칠 때는 있습니다. 다만 정말로 요새같이 이런 장에서는 핫한 종목을 매매를 해야 돼요. 대박클럽이나 제 박약사가 이해가는 종목들은 좀 핫하지 않습니까? 핫해요, 종목들이. 예, 이 에코프로 머티를 갖다가 이렇게 오른 주식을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전문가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 근데 지금 뭐 밑에서 게르게르거리는 종목들 얘기해서 올라옵니까? 안 올라가죠. 그래서 요 사이는 온디바이스 그 반도체 종목이라든가 아니면 그 대선 관련주 요런 것들이 하나의 대박을 지금 치고 움직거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금 보면은 이 매매라고 하는 것이 이 전체적인 흐름도 물론 중요하지만 종목별로 delicate한 그런 사항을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느 것들은 밑에 있는 종목들, 지금 뭐 10만원짜리가 만원 되었다고 그래가지고 만원짜리가 오르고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까? 그리고 오늘은 이 에스피지, 이 로봇주는 지금 하나의 핫하죠. 로봇주는 핫합니다. 그래서 내일은 이 에스피지를 한번 매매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로봇용 정밀 감속기 국산화 수혜주로서 뚜렷한 로봇주가 지금 성장세에 있죠. 그래서 로봇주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가 아니면 두산 로보틱스가 이제 불을 지폈는데, 그 후발 쪽으로 밑에서 따라가는 종목들이 이제 에스피지가 한 2순위, 3순위 되는데, 이런 종목들이 반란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혹여 매매를 해보신다면은 이런 걸 한번 매매를 해보시지 않을까. 거래도 굉장히 활발하게 되거든요. 지금 그 시간 외에서. 그러니까 내일 한번 잘 보시고 에스피지를 한번 하시고, 내일은 이제 에코프로 머티라든가 이런 종목은 단기 매매로서 한번 잘 보셔야 됩니다. 선수들이. 예, 그렇게 하시고 내일 한번 이 로봇주를 다시 한번 잘 놓고 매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성공 투자하시기를 빌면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